아, 이게 진짜 얼마만에 하는 소개팅이야. 아, 정말 이번에 진짜 잘 돼가지고 재혼에 꼭 성공했으면 좋겠다 진짜. 아,
혹시 소개팅?
예. 그런데 누구세요?
아이고, 내가 잘 찾아왔네. 오늘 소개팅하러 나온 사람이에요.
할머니가요?
그래, 원래 우리 손녀가 나올라 했는데 급한 일이 생겨서 내가 대신 나왔어.
아, 그러시구나.
응.
아이, 참, 그럼 뭐 다음에 한번 만나야겠네요. 아, 알겠습니다.
무슨 소리 하고 있어.
왜?
어차피 나왔잖아.
근데
소개팅 하고 가면 되지. 어디 갈라 그래?
누구랑 소개팅을 해요?
나랑.
할머니랑?
그래, 재혼하고 싶다며. 나도 한 번밖에 안 갔다 왔어. 나도 재혼이야.
아니, 할머니랑 무슨 소개팅을 해요, 내가?
어차피 나왔으니까 소개팅 하고 가자고. 나 굉장히 매력 있는 여자야.
아, 기가 막히네 정말.
뭐가 기가 막혀. 계속 얘기하다 보면 내 매력에 흠뻑 빠질 거야.
아, 알겠어요. 뭐 어차피 뭐 또 어르신이고 하니까. 예, 뭐 커피 한 잔 하시죠 뭐.
그래.
아, 그나저나 뭐 왜 이렇게 늦게 오셨어요?
내가 뉴스 공장 듣고 오다가 버스 정류장을 하나 지나쳐 버렸어. 그래가 늦었다.
뉴스 공장이요?
그래, 김어준의 뉴스 공장 몰라? 그건 최고다, 최고.
야, 정말 엎친 데 덮쳤구나. 야, 근데 그거는 아직도 달고 다니시네요?
그래, 항상 미안하고 고맙고 그래서 내가 꼭 이렇게 차고 댕긴다.
아니, 근데 미안하다는 건 이해를 하겠는데 고맙다는 건 무슨 뜻이에요?
그때 아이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이 공정과 평화로운 이 아름다운 세상에 살고 있잖아. 얼마나 고맙노. 그때 대통령은 그거 뭐고 막 굿하고, 그때 남자랑 막 그거 하고 막 그랬잖아. 니 아직도 그걸 몰라?
그렇다. 오늘 만난 할머니는 그쪽이었다. 아, 고민이다. 박차고 일어나기엔 할머니는 내 이상형이다. 그래, 좀 더 대화를 나눠보자. 어떻게든 할머니의 생각을 바꿔보리라. 아니, 할머니, 그게 어떻게 대통령 잘못입니까? 에? 그때 선장이 술을 엄청 먹었어요. 그리고 막 운전 솜씨도 미숙하고, 선체도 무리하게 막 증축시키고, 화물 막 단단히 고정시키지도 않고, 그러다 벌어진 해상사고 아닙니까, 그게? 예? 그리고 초기 대응도 그래. 진도 VTS에다 신고를 했어야 되는데 거기다 제주도 VTS에다 신고를 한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
아휴, 아직 잘 모르네. 그거 고의로 침몰시킨 거 확실해. 앵커를 내린 상태로 최고 속도로 운행해서 그렇게 침몰된 거잖아.
근데 그런 얘기를 어디서 들으신 거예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김어준 그 사람은 진짜야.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전부 다 맞아. 그러니까 그게 영화로도 나왔지. 그 영화로 돈도 억수로 많이 벌었다더라. 역시 옳은 일을 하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다.
주문하시겠습니까?
아, 예, 예. 아, 지금 목이 타서 그런데 그냥 시원한 맥주 좀 주세요.
맥주는 어떤 걸로 드릴까요?
아사히 있어요, 아사히?
아사히 있죠.
예.
아사히는 일본 거잖아. 국산 맥주 시켜, 국산 맥주.
아, 정말.
아이, 아이고, 아이고, 전화 온다. 아들. 그래. 이번에 미쓰비시 도쿄지사 취직했다고? 어머나, 너무 축하한다, 아들. 우리 아들 덕분에 엄마가 일본을 자주 갈 수 있겠네. 미쓰비시 정말 축하해. <laughs>
아니, 지금 뭐 맥주는 뭐 국산 거 먹으라면서 되게 좋아하시네.
미쓰비시 같대, 미쓰비시 도쿄지사.
저분 혹시
맞아요. 아유.
무슨 소리야? 나 중도예요, 중도.
저쪽 사람들은 맨날 자기가 중도래. 아, 정말. 아, 근데 맥주 좀 갖다 주세요, 빨리.
아, 참, 제가 보니까요 오늘 좀 특별한 자리인 것 같아요.
뭘 특별한 자리에요, 뭐가.
맞죠? 소개팅 자리 아닙니까?
뭔 소개팅이에요, 저 할머니랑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맞죠?
맞아요, 소개팅.
자, 우리 할머니 보니까 시골에서 많이 사셨을 것 같아요.
그럼.
맞죠?
응.
시골에 가면 그 마늘이 있잖아요, 마늘. 그렇죠? 마늘이 건강에 좋잖아요.
그래.
근데 마늘 먹는 염소가 있어요, 염소.
그걸 갑자기 왜 해?
아, 그걸 왜 보여줘, 그거를.
왜냐, 왜 보여주냐면 지금 분위기가 좀 딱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소개팅 자리니까 제가 마늘 먹는 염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이고, 그래요.
분위기를 한번 띄워보겠다는 얘기죠.
한번 보여줘봐요.
마늘 먹는 염소. <laughs> 예, 요게 마늘 먹는 염소입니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더 안 좋아지잖아, 분위기가.
왜 좋아? 안 좋아졌어요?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아.
자, 마늘 먹는 닭이 있어요, 닭.
마늘 먹는 닭.
닭 좋아하시죠?
닭 좋아하지.
자, 닭이 백숙도 있고 뭐 다 있잖아요. 마늘 먹는 닭. 예, 분위기가 좋아졌잖아요.
어디, 저기,
그래, 조금만 다쳤다, 그치?
자, 좋은 시간 되시고, 네.
어디 다른 손님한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아무튼 우리니까 도와주는 거니까.
자, 좋은 시간 되시고요. 그럼 맥주 시원한 거 얼른 갖고 오겠습니다.
좀 빨리 갖다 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그래도 좀 뭐 아까보단 좀 낫네요, 분위기가.
그래도 소개팅인데 우리 너무 무거운 얘기만 한 것 같아.
예, 뭐 그렇네요. 예.
대학은 혹시 어디 나왔어?
아, 저는 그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나왔습니다.
정식 명칭은 연극영화과잖아. 그런 걸 허위로 막 얘기하면 안 돼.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 잘못 얘기하면 큰 죄야, 큰 죄.
알겠어, 아유, 알았어, 아유, 사과드립니다.
당장 사과해.
예, 그래요.
그래.
연극영화과 나왔습니다. 그 단어 좀 틀린 거 진짜 진심으로 사과드릴게요.
그래, 사과해.
아유. 아니, 그러시는 할머니 그 소개팅 나오기로 하신 그 손녀분들은 뭐 하시는 분인데요?
우리 손녀. 외고 나와서 의전원 졸업하고 지금 병원에서 인턴하고 있다.
오, 그럼 조만간 레지던트도 하겠네요.
떨어졌어.
얼마 전에 빙신들 다 쫄아가지고.
무슨 말이에요?
아니야, 그런 게 있어.
아무튼 뭐 소녀분이 참 공부를 잘하셨나 봐요. 이렇게 의전원도 들어가시고 뭐 인턴도 하고 이런 거 보면.
공부를 잘했다기보다는 부모를 잘 만났지. 논문 제1저자로도 넣어주고 표창장도 위조해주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야. 뭐 그런 게 있어.
그래서 할머니 뭐 이번에 대선 때는 누구 뽑으실 거예요?
나는 당연히 1번이지.
아니 왜?
돈도 없고 백도 없는데 다 제끼고 대선 후보까지 올라온 실천하는 지도자, 행정의 달인, 서민들을 위하는 정신, 강인한 추진력, 어떠한 위기가 닥쳐도 정면 돌파하는 싸움짱, 얼마나 멋있어.
아니 이거는 정면 돌파를 잘하는 게 아니라 그냥 순간순간 빠져나갈 궁리를 잘하는 거 아닐까요? 아니 대통령이 전과 사범이라는 게
그러니까 말 잘했다. 자기가 죄를 지어봤으니까 그게 나쁘다는 걸 아니까, 어? 그걸 아니까 오히려 더 깨끗한 세상을 만들 수 있지 않겠나 이 말이지.
무슨 말씀이세요 할머니? 아니 그 음주운전은?
그것도 다 좋은 일 하다가 그런 일이 벌어진 거잖아.
와 기가 막히네 진짜. 아니 그 형수한테 막 욕하고 그런 건요?
겁나 카리스마 있잖아. 나도 가끔 부모한테 욕해. 막 욕해.
대화 자체가 안 되고 있다. 할머니의 생각을 바꾼다는 건 불가능한 것인가? 다시 한번 힘을 내보자. 아, 진짜 생각 같아선 할머니 뇌를 끄집어내서 락스에 1시간 동안 담궈놓고 싶다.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그 사람은 지금 본인 문제만 해도 어마어마하고 자식 문제만 해도 정말 불법 도박에 막 마사지 가가지고 막 그걸 했네 안 했네 막 이런 의혹에 휩싸이고 완전 집안이 콩가루 집안인데 그런 사람이 어떻게 대통령을 합니까 할머니? 아 좋아요. 그러면 그 사람이 잘하는 게 뭐야 그러면?
실천하는 지도자, 행정의 달인, 그분은 합니다.
실천하는 지도자? 행정의 달인? 할머니 제 얘기를 한번 잘 들어보세요. 일단 그 사람이 뭘로 떴습니까? 성남시장으로 떴잖아요. 근데 성남이 어떤데요? 분당이란 신도시와 성남이란 구도시가 공존하는 데잖아. 에? 근데 분당이 어떤데요? 천당 밑에 분당이지 않습니까? 에? 거기는 그 지자체는 중산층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돈 걱정이 없어. 그냥 곳간에 세금이 딱딱 꽂히는 곳이에요. 에? 그럼 그 시장은 그 세금으로 어떻게 해? 그냥 돈 없는 사람들한테 돈 뿌려주는 거예요. 막 포퓰리즘으로 솔깃한 공약과 함께. 뭐랄까 건물 물려받은 아들처럼 그냥 재밌게 살면 되는 거야 성남시장은.
아니 돈 준다는데 뭐가 그렇게 나빠. 어려운 사람 도와준다는데.
아니 그럼 어려운 사람들한테만 줘야지. 모든 사람들한테 다 준다는 건 그거 뭐야? 국민들을 다 표로 생각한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럼 그 돈 다 어디서 나와? 다 국민들 세금으로 나오는 거예요. 본인이 생세금 다 내고. 할머니 빨리 최면에서 빠져나오세요. 그 사람이 뭐 인성이 좋아 뭐가 좋아 정책을 잘해.
아무튼 나는 2번보다는 1번이야.
아, 왜요?
그냥 싸가지가 없어. 약은 우리한테서 다 받아 처먹고 충성은 엄한 데 가서 하고 있잖아.
할머니, 제가 뭐 하나만 여쭤볼게요. 예? 저 잘생겼습니까? 못생겼습니까? 아니요, 솔직하게 말씀하셔도 됩니다. 못생겼으면 못생겼다고 얘기해주세요, 저한테.
못생겼어. 뭐하는 짓이야?
아니, 내가 못생겼다고 얘기하랬다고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어떡해요?
네가 해도 된다며.
그 사람들이 윤한테 이렇게 얘기했다. 이래서 윤이 나온 겁니다. 어? 살아있는 권력의 칼을 들이대라고 자기가 얘기했으면서 들이댔더니 자기를 내쫓은 거라고.
하, 진짜 재수없다 재수없어. 내가 어쩌다가 이런 놈을 만나가지고. 이러니까 검찰 개혁이 필요한 거야. 아이씨. 어? 김어중이다.
아, 커피 한 잔 먹어야겠어. 나 김어중이야. 쫄지 마. 아, 마스크 없는데 그냥 들어가.
어머야, 김어중이다. 어중이 오빠.
아, 이놈의 이게 귀찮아 죽겠네 진짜.
<laughs> 너무 좋아해요. 사진 한 번만 찍어줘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20억짜리 아니야? <laughs> 돈이 최고야.
최고지?
아, 진짜 평생 해 먹을 거야 진짜.
우리 어중이 평생에 먹으세요. <laughs>
가난한 광대의 노래 들릴 듯 말 듯 멀어지는 노랫소리 가난한 내 청춘의 노래 불 꺼진 무대 위에 힘없는 웃음소리뿐.